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의 다양한 뉴스와 정보를 담은 뉴스박스 유월 십팔일 목요일 순서 시작합니다. 모닝톡 간추린 뉴스로 출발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주관하는 올해 첫 수능 모의평가가 오늘 전국에서 일제히 시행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에 따르면 이번 평가의 도내에서는 모두 일흔여섯 개 시험장에서 만 천구백여 명이 응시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별 성적표는 본인이 접수한 수능 접수처에서 다음 달 구일 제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청주시가 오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제삼 차 중소기업 경영안정자금 신청자를 접수합니다. 접수 대상은 지역에서 일 년 이상 가동한 제조업 등 중소기업입니다. 대상자로 선정이 되면 최대 오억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청주시로부터 연리 삼 퍼센트의 이자를 최대 삼 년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모닝톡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소셜미디어 태희의 안태희 국장 함께하겠습니다. 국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남편을 살해하고 의붓아들 살해 혐의까지 받고 있는 고유정, 어제 결심 공판이 열렸는데요. 가장 궁금했던 사항, 검찰의 구형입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네, 검찰은 이제 항소심에서 일진과 마찬가지로 사형을 내려달라고 했습니다.
아, 사형을 구형했군요.
에, 검찰의 이유는 그 고유정이 전 남편뿐만 아니라 현 남편이 데리고 온 아들까지도 아, 죽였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사형으로서 죄를 처벌해달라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음. 아하. 고유정 측 변호사 측, 고유정 측은 여전히 의붓아들 죽음과 나는 상관이 없다. 나는 어, 그렇게 하지 않았다. 혐의를 부인하고 있었는데 마지막 어, 결심 공판에서도 역시 마찬가지 주장을 했나요?
변호인 측은 이제 어, 검찰이 제기한 여러 가지 이제 증거 능력에 대해서 좀 문제를 삼아서 재판부에게 이런 걸 제대로 따져달라고 요구를 했고요.
아하, 예.
고유정은 최후 진술을 하다가 보니까 뭐 유가족한테 미안하다고는 얘기했습니다만 아들을 죽인 적은 없다.
예. 네.
두 번째는 또 전 남편을 죽인 것도 아니다 라고 이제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아, 아니다? 그렇습니까? 전 남편 죽인 부분은 일전에 이미 본인이 진술을 했는데, 야, 이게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 재판부가 진실을 밝혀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던 고유정. 지금 하늘에 있는 의붓 아들은 그 진실을 알 텐데 말이죠. 어, 재판부의 최종 선고는 언제인 겁니까?
네, 이심 선고는 이제 보통 한 달 정도 뒤에 내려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선고 결과에 따라서 또 상고심까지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 최종 재판부의 선고 결과 저희도 함께 기다려보죠. 어, 계속해서 뉴스 파헤치기로 자리를 옮겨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리하시죠.